네, 안녕하세요. 컴댕입니다. 자, 이번에는 클래시오브클랜. 자, 새로운 시즌이 시작됐습니다. 네, 지금 막 들어왔고요. 네, 골드패스. 네, 저번에 구매한 골드패스를 활성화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슈퍼셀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고요. 네, 미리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보너스 포인트도 받았고, 네, 그리고 포인트도 많이 쌓고요. 네, 슈퍼셀 스토어에서 바로 직접 구매를 하시면 그렇게 됩니다. 이렇게 활성화를 누릅니다. 네, 골드패스를 획득을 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받습니다. 네, 이런 것들은 음, 보석으로 그냥 받고요. 자, 뉴스를 보시면은 네, 요렇게 네, 신규 시즌. 아, 근데 음, 스킨이 아, 아쉽게도 네, 노란색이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음, 거의 방타를 다 찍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올리고요. 그 다음에 본 계정으로 들어가서 이거 역시 아, 요렇게 네, 또 자원이 풀로 찼네요. 이거 역시 골드패스 활성화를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구독, 구독, 좋아요 이벤트 계속하고 있습니다. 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이것도 이렇게 받고 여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번 시즌은 오, 그래요. 유령, 유령 고스트, 고스트 스킨 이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음, 방탄은 다 찍었고요. 나머지 지금, 음, 올리고 있습니다. 네, 정제소하고, 네, 요거는 금방 해결될 것 같고요. 어, 자, 골드패스에서는, 네, 극마 계정은, 네, 아, 골드패스 도전 횟수가, 어, 이천육백 점에서 이천 점으로, 어, 이렇게 하향이 됐고요. 어, 일부 유저만 반영이 돼서, 어, 테스트를 한다는데, 어, 극마 계정은 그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음, 자, 이번 시즌에, 어, 이거 완전히 이거 뭐, 뭐야 이거. <laughs> 자, 이것도 공략을 한번 나중에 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시월이고요. 네, 시월 일일. 자, 시월 일일입니다. 그리고, 음, 공격 다 갔고, 마지막 공격, 어, 부계정으로 마지막 공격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하, 요것도 이런, 음, 외곽 배치, 그리고 없습니다. 이렇게, 아, 투명이 아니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또 이렇게 열두 시, 세 시에서 이렇게 들어가고 세 시 쪽에 쭉 뿌려줍니다. 자, 킹킹 워든 이렇게 뿌려주시고, 자, 바로 저는 스킬 씁니다. 그리고 자, 앞길에다가 미리미리, 자, 힐하고 얼음 미리 깔아주고, 자, 미니언즈가 나왔습니다. 슈미가 나왔죠. 그럼 슈미에다가 독마법 걸어주고 한번 올려줍니다. 그리고 쭉쭉쭉 들어갑니다. 어느 순간에 지금, 네, 반이 완파가 됐지요. 그 다음에 킹이 아주 잘 들어갔죠. 네, 킹이, 네, 이렇게 해서 홀을 깨고요. 어, 나머지는 이제 가기 전에 미리미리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자, 영웅도 다 살았고요. 네, 영웅도 다 살아서 진행을 하고, 음, 트리라이더도 많이 생존을 했습니다. 자, 아처퀸 유령, 유령 스킨이, 네, 섬뜩합니다. 이렇게 쉽게 완파를 가져옵니다. 이런 식으로, 네, 계속 이런 식으로 저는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아, 그리고, 오, 요거 좋은, 네. 자, 고기망치를 받았습니다. 바로바로 체크를 해주고, 음. 자, 리그전을 준비해야 되겠죠. 리그전을 준비해야 되고, 오늘 리그전을 늦게쯤, 네, 열한 시쯤에 돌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네, 하루 여덟 번 가는 공격 전설 리그 <clears throat> 공격도 이제 부계정은 다 있고, 어, 본 계정으로 들어가서 또 요걸 해야 되는데, 아유, 또 시간이 상당히 소요됩니다. 아, 그 다계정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어. 진짜, 아, 계정 두 개 돌리는데 이렇게 힘이 듭니다. 아, 정말 시간도 오래 잡아먹고, 거의 뭐 저녁 시간은 요거, 요거 하느라고 뭐 시간을 다 뺏고 있지요. 예, 때문에 이제 다계정 하시는 분들 참 존경스럽습니다. 와, 정말 그 의지가, 아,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다 지우고요. 일단은, 예. 자, 공격 루트를 해서 저는 계속 트리라이더를, 네, 선택을 해서, 음, 발트라 조합, 그리고 마녀 써서 이렇게 초반에는, 네, 이렇게 강력한 완파가 되고, 어, 나중에 이제 후반 되면은, 네, 육십 층 가까이 되면은 저도 파보를 써서, 네, 그때는 그렇게 하겠죠. 네, 과성장도 쓰고, 근데 이제, 이제 과성장 쓰고 그러면은 너무 쉽게, 쉽게 완파가 나서, 네, 재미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살짝 쿵, 네, 트리라이더를, 네, 쓰면서 간당간당하게 완파를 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뭐, 아, 이제 시간, 시간 때문에 그 공격하는 시간도 조금 줄여보려고 그 발트라 조합을 계속 쓰고 있는데요. 자, 이거 좀 애매하네. 십오 인전이냐, 어, 삼십 인전은 꼭 조금 애매한데, 아, 십오 인전? 어, 어, 아무래도 십오 인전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건 이제 대표가 알아서 할 일이고요. 나중에 십오 인전을 아마 돌릴 것 같습니다. 어, 십오 홀, 십사 홀 요런 유저분들이 많이들 이제 왔다 갔다 하시면서, 어, 자, 캐피탈 때문에도 왔다 갔다 하시면서 하시는 분도 있고, 네. 이렇게 금방 찾다가 클랜전 한 번, 한 번이라도 공격을 안 하면은, 네, 바로 추방이 되기 때문에 우리 클랜은, 네, 그렇게 해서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클랜전 두 번 공격, 공격에 한 번이라도, 네, 공격을 안 가시면은 추방이 됩니다. 그리고 뭐 느리죠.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어, 요런 지금 이제 업데이트가 지금 다 됐고, 각, 어, 과충전도, 네, 이제 업데이트가 돼서 이제 완파율이 상당히 떨어지긴 떨어졌어요. 네. 에, 조금 어렵게 하시는 분들은, 네, 완파를 많이 이제 그래도 하시는데, 예, 조금, 음, 완파율이 많이 상당히 떨어졌죠. 이별, 어, 잘못하면 일별까지 날 수 있는, 네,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